에어컨 계속 틀어놓고도 한 달 전기요금 일만 원대로 나온다면 믿으시겠어요? 제가 고객분들께 이 말 드리면 다들 처음엔 웃으세요. 그런데 며칠 뒤에 다시 전화 오셔서 진짜 이렇게 나오네? 하실 땐 저도 같이 웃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에어컨만 삼십 년 넘게 고치고 뜯고 설치하고 다룬 사람 최기철입니다. 오늘은 특히 여름을 보내고 계시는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에어컨 전기요금 정말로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요즘 날씨 어떠세요? 저도 출장 다니다 보면 땀이 등줄기로 흘러내릴 정도로 덥습니다. 예전엔 선풍기 하나로도 여름 났다지만 이젠 그런 소리 하면 다들 기사님, 요즘 날씨가 예전이 아니에요 하시죠. 맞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없이는 여름을 못 버티는 세상인데 문제는 바로 이거죠. 전기요금. 하루 삼에서 네 시간밖에 안 틀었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오죠? 아유, 전기세 무서워서 틀지를 못하겠어요. 이런 말씀 저 진짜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방법만 잘 따라오시면 하루 여덟 시간씩 틀어도 요금 걱정 정말 줄일 수 있습니다. 제가 수리 다니면서 실제로 많은 댁에서 효과 본 가장 핵심적인 전기요금 절약법 세 가지 지금부터 딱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제습 모드 활용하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에어컨 하면 냉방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제습 모드로 돌리면 전기는 절반 가까이 줄어듭니다. 실제로요, 인버터 벽걸이 에어컨으로 제습만 하루 여덟 시간씩 한 달 틀면 요금이 약 만 오천 원밖에 안 나옵니다. 제가 최근에 방문했던 인천에 사시는 칠십 대 부부댁이 있었는데요. 하루 종일 켜놓고도 전기요금이 너무 많이 나온다고 걱정하시더라고요. 가보니까 계속 냉방 강풍으로만 돌리고 계셨어요. 제가 제습 모드로 바꿔드리고 사용 방법 알려드렸더니 그 다음 달엔 요금이 거의 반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기사 양반, 그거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지네 하시더라고요. 습도만 내려줘도 체감 온도가 확 떨어지거든요. 에어컨이 온도를 낮추려고 과하게 돌아갈 필요가 없으니까. 기계도 편하고 요금도 낮아지는 겁니다. 두 번째, 온도는 이십육에서 이십팔 도로 유지하세요. 이건 진짜 많은 분들이 놓치세요. 이십삼 도는 돼야 시원하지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사실 그 일 도 차이로 전기요금이 훅 올라갑니다. 실제로요, 제가 관리하는 고객님 중에 항상 에어컨을 이십일 도로 맞춰놓고 이불 덮고 주무시는 분이 계셨어요. 시원해서 좋긴 한데 몸이 으슬으슬하고 전기요금이 너무 많이 나와요. 제가 이십육 도로 맞춰드리고 선풍기만 같이 돌리게 했는데요. 그 다음 달 전기요금이 삼만 원 넘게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몸이 편하다고 하셨어요.
우리 몸도 온도차가 크면 더 피곤하고 냉방병도 생깁니다. 시원하게 하겠다고 너무 낮추는 것보다 적당히 설정하고 공기 순환을 잘해주는 게 훨씬 낫습니다. 세 번째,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를 꼭 같이 쓰세요. 에어컨만 돌리면 방 안 공기가 정체되기 쉬워요. 특히 찬바람이 나오는 방향만 시원하고 다른 구석은 후끈하죠. 이럴 땐 선풍기 하나만 잘 돌려줘도 바람이 집안 전체에 퍼집니다. 아파트에 사시는 고객님 한 분은 방에 에어컨이 있어도 너무 더워요 하시길래 가보니까 한쪽 구석만 찬바람이 도는 구조더라고요. 서큘레이터 하나 설치해드리고 바람 방향만 위로 돌려줬습니다. 그랬더니 안방까지 시원해졌다고 너무 좋아하셨어요. 선풍기 전기요금은 하루 종일 틀어도 몇백 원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체감 온도는 훨씬 시원해져요. 이건 진짜 꿀팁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삼십 년 동안 수리 다니면서 느낀 가장 효과 확실한 전기요금 절약법 세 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이것만 하면 끝인가요? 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사실 진짜 절약은 이 세 가지를 기본으로 생활 속 작은 습관들을 곁들이는 데서 나옵니다. 예를 들면 커튼입니다. 햇볕이 그대로 들어오는 거실이나 방, 아무리 에어컨 틀어도 시원하지 않아요. 남향집에 커튼 하나 없이 생활하시던 어르신 댁에 암막 커튼 하나 설치해드렸더니 아이고, 이거 하나로도 이렇게 시원하네 하셨습니다. 실내 온도 자체가 덜 올라가니까 에어컨도 덜 돌아가고 당연히 전기요금도 줄어듭니다. 그리고 외출할 때 습관처럼 에어컨 끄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이게 또 전기를 더 먹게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처음 켤 때 에어컨은 제일 많은 전력을 씁니다. 그러니까 일에서 두 시간 외출 정도면 그냥 절전 모드로 두고 나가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이건 제가 집에서 직접 실험도 해봤어요. 끄고 켠 것보다 절전 유지가 오히려 전기 덜 먹더라고요. 실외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외기 주변에 자전거나 박스, 빨래 건조대 같은 거 쌓아두시면 안 돼요. 공기가 막히면 열을 못 내보내니까 에어컨이 쉴 틈 없이 돌아가게 됩니다. 그럼 기계도 고장나기 쉽고 전기요금도 훨씬 올라갑니다. 제가 가장 효과 확실한 세 가지 방법을 먼저 말씀드렸죠. 제습 모드, 온도 설정, 그리고 선풍기 같이 쓰기. 이 세 가지만 잘해도요, 진짜 한 달 전기요금이 절반 가까이 줄어드는 경우 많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에 생활 속 작은 습관 몇 가지만 더해주면 효과가 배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몰라서 안 했던 것들, 그리고 알지만 귀찮아서 미뤘던 것들, 그런 것들 정리해서 한 번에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말씀드릴 건 바로 필터 청소입니다. 에어컨이 아무리 좋은 제품이어도 필터에 먼지가 잔뜩 껴 있으면 바람도 약하고 전기도 많이 먹어요. 제가 예전에 부천에 사는 팔십 대 고객님 댁을 방문했을 때 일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에어컨이 시원하긴 한데 바람이 너무 약하다 하셔서 가봤더니 필터에 먼지가 뽀얗게 층을 이루고 있었어요. 이거 혹시 언제 마지막으로 닦으셨어요? 여쭤봤더니 설치하고 한 번도 안 열어봤다고 하시더라고요. 필터 청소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앞커버 열고 필터 꺼내서 물로 헹구고 그늘에 바짝 말린 다음 다시 끼우면 끝이에요. 딱 오 분이면 됩니다. 이거 한 번만 해도 바람 세기가 달라지고 냉방 효율도 확 올라갑니다. 저는 여름철엔 이 주에 한 번, 겨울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꼭 닦아드리라고 말씀드려요. 그리고요, 실외기 위치나 상태도 정말 중요합니다. 실외기는 쉽게 말하면 에어컨의 심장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바람이 잘 통해야 열을 뺄 수 있거든요. 근데 어느 집을 가보면 실외기 앞에 빨래 건조대, 자전거 박스로 완전히 꽉 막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전에 안양 쪽에서 출장 간 적이 있었는데 실외기가 작은 발코니에 갇혀 있고 위에 이불 말리고 있었어요. 거긴 정말 에어컨이 고생하더라고요. 이건 기계가 숨을 못 쉬는 겁니다 하고 말씀드렸죠. 다 치우고 그늘막만 하나 씌워드렸더니 에어컨 바람이 바로 달라졌어요. 실외기 주변은 꼭 비워두셔야 해요. 그리고 햇빛이 직접 안 닿도록 해주면 에어컨 수명도 훨씬 길어집니다. 자, 그 다음은 전기요금 누진제 구간 피하기인데요. 이거 정말 간단한데 효과는 정말 큽니다. 우리나라 전기요금은 누진제 구조라서 삼백 케이더블유에이치까지는 일 단계 요금, 그 다음부터는 단가가 확 올라갑니다. 한 달 사용량이 삼백일 케이더블유에이치만 돼도 요금이 수천 원 더 붙어요. 이거 진짜 아깝죠. 제가 고객님들께 추천하는 방법은 스마트 한전 앱이나 한전 웹사이트 들어가서 현재 사용량을 확인하고 한 달 사용량이 삼백 케이더블유에이치를 넘지 않게 조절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냉장고, 세탁기, 밥솥 돌아가는 시간 계산해서 에어컨은 낮보단 저녁 시간 위주로 돌린다든가, 그날 시원한 바람 많이 들어오면 몇 시간은 끄고 창문 열어두는 것도 방법이에요. 시흥에 사시는 한 고객님이 앱 설치하신 후에 매달 이백팔십에서 이백구십 케이더블유에이치 선에서 조절하신다면서 아주 뿌듯해 하셨어요. 그 덕분에 누진제 피하면서 에어컨도 마음 편히 쓰신다고요. 그리고요, 인버터 에어컨 쓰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건 조금 더 요령 있게 쓰셔야 절약이 됩니다.
인버터는 한 번 시원해지면 계속 같은 세기로 돌지 않고 필요할 때만 세게 돌고 나머진 약하게 유지해주는 똑똑한 에어컨입니다. 그래서 자꾸 껐다 켰다 하지 마시고 자동 모드나 절전 운전으로 쭉 돌려놓는 게 오히려 전기 덜 먹어요. 어느 집은 하루에 여섯 번씩 껐다 켜고 하시길래 이거 인버터에겐 별로 안 좋은 습관이에요. 말씀드렸습니다. 전기요금은 둘째 치고 기계 수명도 줄어들 수 있거든요. 그 이후엔 자동 모드로 그냥 유지하시면서 실내 온도만 체크하시더라고요. 그 달 요금이 줄어든 건 물론이고 바람도 더 고르게 나오더래요. 아, 또 하나 빠질 수 없는 게 밤에 잘 때 에어컨 설정이죠. 자는 동안 에어컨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정말 자주 받는 질문이에요. 제 대답은 이겁니다. 수면 타이머를 설정하거나 스마트 플러그를 활용하세요. 저희 어머님 댁에는 제가 직접 스마트 플러그 설치해 드렸어요. 밤 열한 시에 자동으로 켜지고 새벽 두 시에 꺼지게 해놨죠. 그랬더니 새벽에 춥지도 않고 아침에도 머리가 안 아프다고 하시더라고요. 게다가 요금도 줄고요. 요즘은 앱으로도 쉽게 시간 조절 가능하니까 나는 스마트폰 잘 몰라서 하시는 분들께는 아예 제가 하루 일정표 짜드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몇 시에 켜고 몇 시에 꺼지게 하세요. 이렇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무조건 아낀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덥다고 참다가 어지럼증 오고 심하면 열사병 위험까지 있습니다. 특히 혈압 있으신 분들, 심장 약하신 분들 에어컨 참으시면 안 됩니다. 중요한 건 필요할 때 잘 쓰는 것, 그리고 올바른 방법으로 쓰는 것이에요. 어떠세요? 많이 어렵진 않으셨죠? 사실 다들 알고 계신 내용인데 이렇게 정리해서 말로 들어보면 더 쉽게 와닿으실 거예요. 마무리로 여러분들께 가장 많이 받은 질문들. 에어컨 스물네 시간 돌려도 괜찮은가요? 제습 모드로만 계속 써도 되나요? 전기요금 진짜 얼마나 줄었는지 사례 더 알려주세요. 이런 것들 싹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진짜 많이 들었던 질문들 위주로 풀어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실전 사례 모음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이거예요. 기사님, 에어컨 하루 종일 틀어도 진짜 괜찮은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잘만 쓰면 오히려 하루 종일 돌리는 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습니다. 어떨 때 그러냐고요? 바로 인버터 에어컨을 쓰면서 제습 모드 혹은 자동운전 모드로 유지할 때요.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인천에 사는 육십 대 부부 댁인데요. 한여름에 댁에서 하루 여덟 시간씩 냉방 모드로 돌리던 걸 제가 제습 모드로 바꾸고 선풍기까지 같이 돌리게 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달 전기요금이 이만 구천 원에서 만 육천팔백 원으로 줄었습니다.
그것도 하루 여덟 시간씩 한 달 내내 돌렸는데 말이에요. 심지어 어떤 분은 스물네 시간 켜놨다 하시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죠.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인버터 제습 모드를 틀고 절전 모드, 암막 커튼, 선풍기까지 다 병행하고 계셨어요. 그분 한 달 전기요금이 육만 오천 원 선이었어요. 하루 종일 돌렸는데 그 정도면 정말 잘 쓰신 거죠. 이런 사례들이 저한테는 보물창고예요. 제가 현장에서 겪은 진짜 이야기들이니까요. 또 이런 질문도 있어요. 제습 모드로만 계속 써도 괜찮나요? 결론은 그렇습니다. 단 아주 덥고 실외 온도가 삼십오 도 이상 올라가는 한낮엔 잠깐 냉방으로 돌려서 온도를 낮춘 후 다시 제습으로 전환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도 자주 들려요. 냉방 모드는 전기를 얼마나 더 먹는 건가요? 정확히 따지자면 에어컨 기종마다 다른데요. 보통 벽걸이형 인버터 에어컨 기준으로 제습 모드는 약 육백 와트, 냉방 모드는 약 천에서 천이백 와트 정도예요. 하루 여덟 시간씩 삼십 일 돌리면 제습은 약 만 오천 원, 냉방은 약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 사이 나옵니다. 거의 두 배 가까이 차이 나는 거죠. 이렇게 비교해보면 왜 제가 계속 제습 모드 먼저 써보세요 라고 말씀드리는지 아시겠죠? 그리고 요즘 시니어분들 중에 나는 스마트폰 잘 못 써서 설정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럴 땐 리모컨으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수면 모드, 절전 모드, 예약 꺼짐 기능을 꼭 활용하시라고 말씀드려요. 아니면 요즘은 스마트 플러그도 많이 쓰시거든요. 이건 아예 제가 직접 설치해드리고 밤 열한 시에 켜지고 새벽 두 시에 꺼지게 이렇게 스케줄도 설정해드려요. 이러면 복잡한 조작 없이도 매일 자동으로 에어컨이 꺼졌다 켜졌다 하니까 정말 편하죠. 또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도 하세요. 나는 시원한 걸 참는 데 익숙해서 잘 안 틀어요. 그 말씀 이해는 되지만 참는 게 미덕이 아닌 시대입니다. 더운 날 억지로 버티다가 어지럼증 오고 혈압 확 오르고 땀 과다로 탈수 오는 경우도 있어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 조용히 있다가 쓰러지면 정말 위험합니다. 에어컨은 사치가 아니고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필수 도구입니다. 무조건 아끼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땐 잘 쓰는 것. 그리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처럼 효율적으로 똑똑하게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제가 삼십 년 넘게 에어컨만 다뤄오면서 느낀 건 기계는 똑같아도 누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같은 에어컨인데 어떤 집은 한 달 요금이 육만 원, 어떤 집은 십오만 원 나옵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건 딱 세 가지입니다. 설정, 습관, 관리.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냥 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틀고 언제 틀고 어떻게 도와줄지를 생각하시면 진짜 전기요금은 확 달라집니다. 자, 오늘 긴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 하나로 이번 여름 덜 덥고 덜 걱정되는 계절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살짝 눌려주시고 우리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분들께도 꼭 한번 알려주세요. 특히 혼자 지내시는 어르신들께는 이 영상이 더 필요할 수도 있거든요. 저는 앞으로도 에어컨뿐 아니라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작지만 알찬 이야기들 계속 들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지혜롭고 실용적인 정보들을 많이 나누어 볼게요. 또한 여러분의 꿀팁이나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우리 집만의 절전 꿀팁을 적어주시고 함께 공유해 보세요. 작은 정보를 하나씩 나누다 보면 환경도 지키고 더욱 건강한 우리가 될 거예요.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 우리 모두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 보냅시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